가톨릭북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신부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새해 건강하시고 또, 어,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네, 신부님도요.
네. 어떻게 떡국도 챙겨 먹었어요?
네, 저는 혼자서 되게 맛있게 잘 끓여 먹었습니다.
아, 네.
신부님도 연말 연초 또 어떻게 보내셨어요?
예, 뭐 저는 혼자 있으니까 혼자 미사하고 또 방송도 좀 찾아보고 평소에 보고 싶었던 프로그램들도 찾아서 모니터링하고 그랬습니다.
음, 음, 음. 알차게 보내셨네요.
어, 예. 혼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아, <laughs> 저도요.
<laughs> 네.
어, 가톨릭북 구독자 여러분들도 연말 연초를 또 어떻게 보내셨을지 궁금한데요. 어, 지금 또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외출하는 것보단 집에서 저희 가톨릭북 채널 영상을 보시면서 신앙을 다지고 또 영혼의 쉬는 시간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시간 보내시다가 고민 생기시면 저희 가톨릭북 채널로 고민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주소로 고민 사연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울리나라고 합니다. 제게는 아들 둘이 있습니다. 맏이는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는 스무 살이고 막내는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갑니다. 두 아이 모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제 말도 잘 듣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들이 제 고민인 것은 성당에 전혀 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떤 날은 엄하게 혼내기도 하고 어떤 날은 제가 알고 있는 교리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기도 했지만 아이들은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더욱더 완고하게 신앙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가 아이들이 신앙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집에서 묵주기도를 바치고 있었는데 큰 아이가 저의 기도 소리를 들었는지 방에서 나와서 다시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화를 내면서 나갔습니다. 그날 제가 받았던 충격이 너무나 컸습니다. 제가 그동안 아이들에게 무엇을 잘못했길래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신앙을 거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신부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던 걸까요? 아이들에게 신앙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제가 어떤 것을 하면 좋을까요? 꼭 도와주세요. 네, 오늘 고민 사연 함께 들어봤는데요. 사실 저는 이제 모태신앙이고 제 주변에도 모태신앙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친구들조차도 성당에 다니면서도 어, 엄마가 가라고 하니까 억지로 다니고, 신부님도 그런 친구들 많이 보셨죠?
경우가, 어, 저거든요. 네.
아, 어, 신부님.
그리고 이제 또 저 같은 경우는 가끔 할아버지가 오시는데 일 년에 한 번 정도 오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오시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우리 큰 손주는 신부님이 되면 어떠냐고.
음.
그게 처음엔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강요가 되는 거예요.
본인의 의사는 묻지도 않고 이제 어른들이 정하시는.
어, 그렇죠. 제가 알고 있는 한은 그게 정말 힘들고 가면 안 될 길 중에 하나였거든요.
음.
<laughs> 근데 이제 처음에는 그냥 이해했는데 가면 갈수록 그 소리가 듣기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부로, 부로 <laughs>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음.
심지어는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않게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나쁜 친구는 아니었지만
음. 일부러 이제 반, 반항하는 의미로 더 청개구리처럼.
<laughs> 예, 가출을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까지.
<laughs> 음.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어린 마음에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렇죠. 이게 강요하면 할수록 반대로 더 말씀하신 대로 좀 어긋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좀 성인이 된 거잖아요.
네.
대학생 정도 되면 고삼도 그렇고 조금씩 커져가 나갈 텐데 언제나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대부님이나 아니면 열심한 옆집 청년이 있다거나 아니면 청년 회장이 있다거나 누군가가 친한 거를 확인하신 다음에 그분들한테 그거를 역할을 나누셔야지, 부모님이 지금 계속 싸우고 있을 거예요, 집에서.
음.
근데 똑같은 잔소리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것도 조금 경계를 해야 되겠죠.
이 나이 때는 이제 부모님이 얘기하면 다 잔소리라고 생각하고 안 들을 수가 있으니까 신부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활용해서 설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뭐 자매님의 이야기를 여러 번 읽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음, 생각난 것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아이들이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정말 감사한 일인 거예요.
음. 맞아요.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다른 집 안 그런 사람 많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매님께서도 무슨, 무슨 얘기를 했을 때 아이들이 좀 들으려고 하고, 이 일 빼놓고는 저는 그런 면에서 이 가정은 상당히 감사할 일이 많다.
음, 어, 그쵸. 음,
그거 놓치지 않아야 한다. 정말 좋은 것을 약간의 힘든 일 때문에 전체가 힘든 것처럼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음,
모든 가정이 문제가 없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언제나 흘러가는 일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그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도 그랬고, 그 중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고, 어, 이분은 여전히 어, 자녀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또 뭔가를 해주려고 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신다.
음. 네. 음.
그런 면에서 아주 감사한 일이다. 그런 것들은 좋은 것이니 꾸준히 이어가시고, 또 하나는 방법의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 방법을 좀 돌려서 하시는 것도 좋겠다.
네네. 음.
그리고 뭐 한번 찾아봤어요. 음, 이분하고 비슷한 경우가 우리 교회 역사 속에 누가 있나 찾아봤어요.
음. 네. 아, 네.
그랬더니 어머니와 아들이 같이 성인품에 오른 분이 계세요.
오. 어, 네.
예, 모니카와 아우구스티노, 예, 주교님이에요.
음. 네.
그 주교님도 아, 청년 시기까지 그렇게 부모님 속을 썩이고 힘들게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러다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나중에 음.
음.
교회의 유명한 학자가 되신 분이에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머니까지도 이렇게 같이, 어쩌면 어머니들 중에서는 교회 어머니들 중에서 아주 모범이 되는 어머니 중에 한 분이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모니카 성인이세요. 한번 찾아보시고 음, 이분께 전구를 청하는 기도도 하시고, 물론 뭐 성모님께는 지금 기도하고 계실 거니까 그렇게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을 겪으셨던 분한테 함께 기도해 주십사 하고 청하시고, 또 그렇게 내가 기도하고 있다는 거를 예, 은근히 전달해 주는 것도 어, 좋겠다 싶습니다.
네네. 네. 어, 신부님이 오늘 사연에 대해서 되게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해주신 게 바울리나 자매님뿐만 아니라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큰 힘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하신 기도가 또 헛된 게 아니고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라는 걸 믿고 더 기도, 열심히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고민 여기까지 나눠봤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고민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고민,
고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